여러분 기분 좋은 아침 시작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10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우리나라 유명한 가수 이용의 잊혀진 계절이 오늘 부르면 딱 좋은 그런 노래일 것 같습니다. 제가 서 있는 곳은 옥수수를 재배하고 산나물을 재배했던 그 지역입니다. 그리고 이어심기로 무청을 심어서 판매를 완료한 지역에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얼마 전에 생무청을 모두 판매를 해서 형태가 많이 바뀌었어요. 녹색으로 보이는 산나물이 바로 인기 있는 봄철 떡취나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수리취나물은 봄에 심어서 3번 수확을 하고 현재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요. 수리취나물은 이어 심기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올해 심었다면 올해 수확 두세 번 정도 하고 내년 봄에 또 두세 번 정도 하면은 죽어요. 그러니까 두해살이 식물이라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봄철에 옥수수를 심고 그 사이에다가 수리취나무를 심고 옥수수 수확한 후에 무청시래기 전용무를 심었던 겁니다. 그래서 그 또 무청시래기를 생산하는 전용무를 파종을 해서 생산된 상품은 모두 판매를 하고, 또 판매가 안 되는 경우 잘라서 11월 달쯤에 잘라서 말리게 되면은 시래기가 됩니다. 그리고 공간이 또 남아서 이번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잔가지가 있는 고야나무를 심어 놨는데요. 요것은 내년 봄 그리고 내년 가을까지 육묘를 해서 성장한 후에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게 됩니다. 지금 보시는 이 고야나무는 잔가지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. 한 1년 정도 자라면 꽤 많이 성장을 합니다. 그래서 중간에 가지치기를 해서 수형을 어느 정도 잡은 다음에 2년 정도 육묘를 하면 여러분들께 좋은 고야나무로 판매가 되는 겁니다. 지금 등 뒤에는 꽤 많은 그 잔가지가 있는 그런 모습을 멀리 볼 수가 있습니다. 저것이 바로 회갈색의 오가피나무입니다. 잔털이 무수하게 박혀있는 한방차 재료로 쓰기도 하고 약술 담는 용도로 쓰기도 합니다. 잎이 거의 다 졌기 때문에 다음 주서부터는 절단목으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. 제가 바라보는 방향에는 또 좀 키가 큰 나무가 있는데 이게 고야나무입니다. 올해도 고야 열매가 꽤 달리기는 했지만 일기가 고르지 못해서 열매로 여러분들께 판매는 할 수가 없었어요. 내년 봄에 이 고야나무 꽃이 피게 되면 토종 밀고야가 또 달리게 됩니다. 그래서 고야를 필요로 하시는 분도 있지만 묘목을 구매를 하시고 싶다 하시면 요즘 구매를 하셔서 옮겨 심게 되면 내년 봄에는 고야나무가 성장을 좀 빨리 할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봄에 심어도 좋지만 가을에 옮겨 심는 이유는 봄에 옮겨 심는 묘목보다는 가을에 옮겨 심는 묘목이 더 성장을 유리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 고야나무 묘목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고야나무 묘목은 어린 것도 있지만 굵은 것도 있어요. 열매가 빨리 달리는 것은 큰 나무를 구매를 하시면 될 것이고, 좀 길러서 판매를 하게 되는 나무 묘목을 구매를 하신 경우 2, 3년 정도 더 본 지역에 심어서 기르시면 맛있는 홍천 토종과일 밀고야를 따서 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올해 옮겨 심은 이 고야나무 어린 묘목은 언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할 수 있을까요? 그것은 내년 가을쯤 되면은 여기 있는 것은 어느 정도 성장을 하기 때문에 판매를 할 수 있고, 이쪽에 오른쪽, 왼쪽 뒤편에 있는 고야나무들은 땅이 얼기 전에 오셔서 구매를 하셔도 좋고, 또 택배로 주문을 하시게 되면은 땅을 파서 여러분들께 포장된 고야나무 묘목을 보내드릴 수가 있겠는데요. 화물로 받으신 고야나무 묘목은 바로 심어서 내년 봄에 일찍 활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묘목은 바로 심을 때 화학비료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. <clears throat> 묵은 퇴비를 주고 심었을 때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게 되어서 내년 봄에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동편 지역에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하면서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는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신 농산물들을 포장을 해서 각 주소지로 다 보내드려야 하기 때문에 영상은 다음 시간에 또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화면을 봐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 e신선농장입니다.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